안녕하세요, 아니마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이로치 포켓몬과 폼이 다른 포켓몬, 그리고 반짝반짝포켓몬, 정화포켓몬, 그림자 포켓몬에 대해서 구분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이로치 포켓몬은 한국어로 색이 다른 포켓몬을 의미하며 말 그대로 색만 다른 포켓몬입니다. 이로치 포켓몬은 야생에서도 잡을 수 있고 알, 리서치, 레이드를 통해서도 잡을 수 있으며 매우 낮은 확률로 등장합니다. 희귀하고 또 디자인이 멋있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잡으려고 애를 쓰는데요. 이로치면 더 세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그냥 희귀하고 멋있으니까 그런 거예요. 이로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은 포획할 때 포획 화면에 포켓몬 이름 옆에 반짝이는 표시가 있고, 또는 포켓몬 박스에서 포켓몬 왼쪽 상단 위에 반짝이는 표시를 통해서 얘가 이로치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포켓몬 폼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영어로 폼이란 한국말로 형태라는 것을 뜻하며 여러가지 종류의 폼이 존재합니다. 이로치는 색만 다르고 기타 능력치는 모두 다 동일한데, 폼이 변하게 되면은 모양, 색상뿐만 아니라 종족값과 속성 또한 달라지게 됩니다. 첫째로 날씨에 따라 변하는 웨더폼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웨더폼을 가진 포켓몬들은 캐스폼과 체리꼬 등이 있습니다. 서식지에 따라 모양이 변하는 리전폼이라는 것도 있습니다. 포켓몬스터라는 만화는 주인공 지우가 각 세대마다 여러 지방을 여행하며 성장하는 스토리를 담고 있는데요. 지금 포켓몬고를 켜고 도감을 보시면은 제일 상단에 각 세대와 지방 이름이 표시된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지역을 기준으로 각 세대를 구분하는 것인데요. 리전 폼이라는 거는 포켓몬스터 닌텐도 시리즈 칠 세대에서 제일 먼저 등장했습니다. 일 세대에 등장하는 지역 이름은 관동지방이고 칠 세대에 등장하는 지역 이름은 알로라 지방인데, 이 일 세대 관동지방의 포켓몬들이 칠 세대인 알로라 지방에 가서 살게 된다면 포켓몬들이 어떻게 변하게 될까 라는 게 이 컨셉의 시작이었죠. 그 결과 꼬렛, 라이츄, 나시 등등이 여러가지 형태로 변하게 되었습니다. 아직 포켓몬고에는 오 세대 포켓몬들까지밖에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포켓몬고를 만든 나이언틱이라는 회사가 미리 칠 세대의 알로라 포켓몬들을 공개를 한 거예요. 곧 발매될 팔 세대 포켓몬스터 시리즈 소드앤실드의 지방 이름은 가라르입니다. 여기에서도 기존 포켓몬들의 변화가 생기는데요. 아마 이 역시 포켓몬고에서 미리 공개를 하지 않을까 합니다. 이 밖에도 폼의 종류는 매우 다양하고 여러 종류가 있으니 직접 찾아보시면 아마 신기하고 재밌으실 거예요.
너무 종류가 많으니까 이 영상에 담기는 힘들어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폼이 달라도 이로치는 존재합니다. 다음은 반짝반짝 포켓몬입니다. 반짝반짝 포켓몬은 포켓몬고의 교환 시스템이 생기면서 등장하게 된 것인데요. 포켓몬을 교환하다 보면은 매우 낮은 확률로 그 포켓몬들이 반짝반짝 포켓몬이 됩니다. 이렇게 배경이 화려하게 노란색으로 변하면서 포켓몬스터 이름 아래에 반짝반짝 포켓몬이라는 문구가 생겨나게 됩니다. 포켓몬이 반짝반짝 포켓몬이 되면은 강화할 때 모래가 절반밖에 들지 않으므로 강화하기가 매우 좋습니다. 반짝반짝 포켓몬이 되는 확률은 어, 매우 낮은 편인데 이거를 백 퍼센트 확률로 반짝반짝 포켓몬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베스트 프렌드 상태에서 우정 포인트를 더 올리게 되면은 낮은 확률로 반짝반짝 프렌드라는 것이 되는데, 이 상태에서 첫 교환 일 회에 한하여 반짝반짝 포켓몬을 백 퍼센트로 만들어줍니다. 원래는 베스트 프렌드끼리 교환을 하면은 최소 개체값이 오오오인데 반짝반짝 포켓몬은 최소 개체값이 십이, 십이, 십이가 되므로 백 퍼센트 포켓몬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따라서 반짝반짝 프렌드가 되면은 이때 희귀한 이로치 포켓몬이나 전설의 포켓몬을 많이 교환하는 편입니다. 마지막으로 정화 포켓몬과 그림자 포켓몬이 있습니다. 검게 변한 포켓스탑에 가시면은 로켓단을 물리칠 수 있고 보상으로 포켓몬 한 마리를 잡을 수 있는데요. 로켓단의 포켓몬답게 눈이 빨갛고 어둠의 다크니스를 풍기고 있습니다. 이 그림자 포켓몬을 약간의 모래와 사탕을 소비하면은 정화라는 걸 할 수 있는데요. 정화를 하면 개체값이 공격, 방어, 체력이 각각 이씩 올라가게 되고 강화를 할 때 모래가 조금밖에 소모되지 않습니다. 정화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과 정화 포켓몬을 교환을 할 수 있는데 그림자 포켓몬인 상태에서는 교환을 할 수 없습니다. 정화 포켓몬은 포켓몬 박스에서 포켓몬 왼쪽 하단에 이런 표시가 보이게 됩니다. 정리가 조금 되셨나요? 게임을 조금 더 하다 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. 그럼 다들 이로치 잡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!